자, 쿠니미츠가 요즘 랭메든 퀵메든 어, 어디에서든 이렇게 활개를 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지금까지 유튜브에 그 제대로 정리된 게 별로 없었어요. 그래서 한번 간단하게 이 쿠니미츠 날먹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제일 첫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날먹 원원 시리즈입니다. 일단 원원 시리즈 기본적으로 일 타가 상단인데 이 타가 중단입니다. 그래서 이 원원, 이 원원만 써도 굉장히 파해하기가 까다로운데 이 다양한 후속 기술들이 우리를 더 빡치게 만듭니다. 일단 처음으로 원원투. 어, 이 원원을 맞고 어떤 버튼이든 누르면은 카운터가 납니다. 자, 원원 카운터. 그래서 이제 이걸로 기본적으로 상대방을 붙여놓는 데 쓰입니다. 이 원원투 같은 경우에는 이 원원을 맞고 바로 반시계를 치시면은 기술이 피해집니다. 하지만은 원원원을 써주시면은 쿠니미츠께서 그러면은 이 원원 횡 돌자마자 이 횡이 잡힙니다. 이 원원원은 마이너스 십일입니다. 자, 이렇게 이 원원투와 원원원으로 일단 그 상대방을 붙여놓은 다음에 쿠니미츠는 뭘 하냐? 바로 이 다시 원원 양손 이렇게 하단이나 아니면은 원원 양손 뒤돌기 이런 걸 합니다. 그런데 이 두 가지 기술들은 모두 그냥 원원을 막자마자 어퍼에 집니다. 어퍼, 카, 어퍼 이렇게 지죠. 어퍼에 집니다. 하지만 이렇게 되면은 앞에서 말씀드렸던 원원투와 원원원의 카운터가 나겠죠. 그래서 생각을 잘 하셔야 됩니다. 원원 상대가 원원투를 쓸 것 같다. 그러면은 원원을 맞고 바로 반시계. 그리고 상대가 만약에 원원 다음에 이렇게 이지, 이지를 걸 것 같다. 그러면은 원원 다음에 그냥 에라 모르겠다 어퍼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진정한 날먹, 어, 날먹 기술 몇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제일 첫 번째 기술 삼 엘케이 알피입니다. 어, 진짜 완전 그냥 개날먹 기술입니다. 그 이 타가 하단인데 그냥 모르면은 맞습니다. 이렇게 그냥 모르면 맞아야지 기술인데 막히면 마이너스 십오입니다. 마이너스 십오이기 때문에 그냥 막히고 맞고 딜캐를 해주시면 됩니다. 그런데 여기에서 이제 또 다른 심리가 있는데 그거는 제가 추후에 그 웨니슬 심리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네 번째 기술 바로 구, 네 번째 기술 뭐냐, 구 알피입니다. 구 알피 이 기술이죠. 예, 굉장히 느립니다. 느린데 아직 모션이 익숙하지가 않기 때문에 막히, 막기 좀 어려우실 수 있습니다. 막히고 마이너스 십사로 에디 같은 경우에는 원헤란으로 그냥 패주시면 됩니다. 자, 세 번째 기술 팔 양손입니다. 어, 엄청나게 느린데 이것도 마, 마찬가지로 모션이 아직 익숙하지가 않기 때문에 막기 어렵습니다. 일단 그 파해법은 보자마자 원잽 혹은 보자마자 반시계 혹은 보자마자 시계입니다.
에디는 이렇게 그 시계를 돌다가 쳐맞을 수도 있긴 한데 일단 기본적으로 뭐 횡신을 도시거나 아니면은 원잽으로 파해 주시면 됩니다. 이것도 모르면은 진짜 죽을 때까지 맞기 때문에 반드시 연습해 주시길 바랍니다. 그리고 그 다음 기술은 육육 양손입니다. 이거죠. 예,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냥 모르면 맞아야지 기술입니다. 이렇게 그냥 멍 때리다가 맞는 경우가 많은데 이 타, 그 상단이기 때문에 일 타가 그냥 보자마자 앉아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말이죠. 자, 그리고 이제 또 다른 날먹 구 양발 오손입니다. 어, 이것도 정말 날먹기입니다. 이것도 발생 프레임이 굉장히 느린데 그냥 어 뭐야 어 뭐지 이러다가 맞는 경우가 다반사입니다. 상대방이 그, 그 쿠니미츠가 뛰는 걸 보자마자 그냥 앉아주시면은 아주 여유롭게 맞고 띄워주실 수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필드 날먹 바로 로하이, 로하이, 그 다음에 창, 그 겁날리기 그 기술입니다. 어, 어딨냐. 아, 이 기술이죠. 일단 만약에 맞으면 이렇게 데미지가 오십오나 들어옵니다. 오십오나 들어오는데 막히면 딜캐가 십일밖에 안 들어와서 매우 그 딜교가 불합리합니다. 그래서 반드시 이 이 타를 안 치신 후에 콤보를 때려주시면 됩니다. 반드시 때리셔야 합니다. 그래야지 그 쿠니미츠가 이 기술을 못 씁니다. 자, 그러면 지금까지 간단하게 필드 날먹에 대해서 알아봤고 이제는 그 쿠니미츠 뒤돌기 심리에 대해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쿠니미츠 뒤돌기 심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기본적으로 쿠니미츠 뒤돌기 기술에는 크게 두 가지 분류가 있습니다. 첫 번째로 뒤돌기 캔슬과 뒤돌기 후속타로 이지를 거는 경우가 있습니다. 자, 예를 들어서 횡, 횡신 오른손의 경우입니다. 일단 횡신 오른손 같은 경우 이렇게 그 횡신 오른손 일 타 이후에 이 타 후속타들이 있습니다. 이 이 타 후속타들은 막히고 딜캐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딜캐를 해주면 되지만 이걸, 이 기술을 노리기만 하면은 이 쿠니미츠 같은 경우에는 뒤를 돌아서 이 추가적으로 이지선다를 걸 수 있습니다. 자, 그런데 이런 기술이 아닌 경우가 있습니다. 자, 예를 들어서 이렇게 삼 양발 같은 경우, 삼 양발 경우에는 그 별, 별다른 후속타가 없습니다. 따라서 이 삼 양발 이후에 그냥 짠소리를 하게 돼주시면은 쿠니미츠의 모든 기술이 그냥 끊깁니다. 이렇게 말이죠. 자, 그리고 이거는 그 알케이알피 이 기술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 기술도 알케이알피 이후에 별다른 후속타가 없기 때문에 그냥 짠손을 해주시면 안전하게 기술이 끊깁니다. 자, 그런데 여기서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. 바로 원투류를 최대한 쓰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. 왜냐면 원투류를 쓰게 되시면 이렇게 쿠니미츠 뒤자세 하단에 카운터가 납니다. 자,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카운터가 납니다. 따라서 이, 이 쿠니미츠를 하실 때 뒤자세를 많이 쓴다. 그러면은 최대한 원투보다는 이렇게 그 짠손이나 아니면은 오른어퍼를 쓰시는 게 차라리 낫습니다. 이렇게 말이죠. 원투, 그러니까 주의하실 점은 쿠니미츠를 할 때는 상, 쿠니미츠가 뒤를 돌면은 상단을 최대한 쓰지 마라, 이겁니다. 자, 그럼 이제는 쿠니미츠 그 뒤돌기 후속타가 있는 경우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그럼 이번에는 쿠니미츠 기술 중에서 뒤돌기 기술 중에 파생기가 있는 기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첫 번째로 원 투 투입니다. 원 투 투 같은 경우에는 이 원 투 투 막타가 마이너스 십이에 딜캐를 받게 됩니다. 그렇죠. 자, 그런데 여기서 이 원 투 다음에 뒤돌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은 이 원 투 투를 기다리다가 이렇게 이지선다에 걸리게 되겠죠. 하지만 이 기술 같은 경우에는 그 막히고 마이너스 십육이, 마이너스 십육일 정도로 그 손해 프레임이 엄청나게 크기 때문에 그냥 상대가 이렇게 원투를 맞고 뒤를 돈다. 그러면은 그냥 그 오른 어퍼를 딜러주시면은 상대의 모든 발악을 다 이깁니다. 자, 이 기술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 투투투투투 이 기술도 막타가 마이너스 십인데 이 막타, 막타를 캔슬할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뒤돌기로. 그러면은 또다시 이지선다 걸리는데 마찬가지로 그 손해 프레임이 엄청나게 크기 때문에 그냥 뒤 돌자마자 오른 어퍼를 갈기면은 모든 기술이 다 카운터가 납니다. 자, 그럼 이제 어, 세 번째 기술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세 번째 기술 바로 이 육육 양손입니다. 아, 육육 양발입니다. 이 육육 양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그 이 타로 그 띄우기 기술이 있는데 막히고 딜캐가 십칠, 십칠로 그냥 무난하게 띄우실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이 기술도 마찬가지로 그 일 타만 막히고 뒤돈 자세로 이지를 걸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마찬가지로 그 손해 프레임이 되게 크기 때문에 그냥 그 오른 어퍼를 갈기시면은 모든 기술이 다 이깁니다. 자, 그러면 이제는 그 다 메커니즘이 똑같기 때문에 어떤 기술이 있는지 설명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네 번째 기술 횡오손, 그 아까 전에 보셨죠? 횡오손 마이, 그 삼 타까지는 마이너스 십인데 이렇게 뒤돈 자세 이행이 가능하다. 그리고 특징적으로 그 이득이 이 그 쿠니미츠의 이득이 조금, 아니 쿠니미츠의 손해가 조금 더 적다. 마이너스 오로 이 정도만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은 다음 기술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섯 번째 기술은 이 사 알케이, 사 알케이 알케이입니다. command 사 알케이 알케이 맞나? 아, 사 알케이 엘케이네요. 어쨌든 뭐 사 알케이 엘케이입니다. 이 사 알케이 엘케이 같은 경우에는 이 이 타가 막혔을 시 마이너스 십육으로 딜캐가 큽니다. 물론 뭐 가세백이 좀 있긴 하지만 아마 대부분의 경우 이 비리바로 딜캐가 가능합니다. 그리고 이 기술도 이렇게 캔슬 했을 때 뒤자세로 이행이 가능합니다. 즉 이제 그 뒤돈 자세 이 기술을 막고 딜캐를 할 것인가, 아니면은 뒤돈 자세를 대비해서 오른어퍼를 지를 것인가, 이 싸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마지막 기술인 이 육 엘케이 중 알케이 이 기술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 기술도 이 이 타가 있고 막히고 마이너스 십삼의 딜캐가 들어오지만 이 뒤돈 자세로 이렇게 이지 선다를 또 걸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이 뒤돈 자세의 핵심은 뭐냐? 그 뒤돈 자세 파생류가 있는 기술은 그 딜캐를 할 것인가 아니면은 그냥 지를 것인가, 이 두 가지의 선택을 해주시면은 쉽게 파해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. 아, 그리고 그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, 이 쿠니미츠 기술 중에서 그 패링기가 있습니다. 그러면 이런 질문이 생기실 수 있습니다. 어, 그럼 만약에 쿠니미츠가 패링을 하면 어떻게 되냐? 어, 패링을 할 때도 다 방법이 있습니다. 자, 예를 들어서 어, 횡신 오손 뒤돌기 패링을, 패링을 했다고 가정을 해봅시다. 자, 이거죠. 자, 근데 만약에 제가 이렇게 일단 기본적으로 이 기술은 그 관절기가 패링이 안 됩니다. 기스나 뭐 류 이런 캐릭터와 달리 예, 이 패링이 안 되죠. 이것도 패링이 안 됩니다. 자, 그런데 만약에 이제 어 그럼 그런 기술 아니면 어떡하냐? 그러면은 만약에 어 아닌 기술 썼다. 그러면은 이렇게 원점으로 그냥 건져집니다. 이 반격기가 그 가불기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, 심지어 이렇게 반응이 빠르시면은 루피로도 이렇게 건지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상대의 뒤돌기 때 이렇게 반격기를 쓴다. 그러면은 아니면은 뭐 이렇게 횡으로 돌아가셔도 되고 아니면 원잽을 쓰셔도 되고 이렇게 그냥 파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기술은 그냥 모르면 이, 이 기술도 사실 그냥 모르면 맞아야지라서 그냥 익숙해지시면은 그렇게 뭐 그 공격 당하거나 그러시진 않을 것 같습니다. 충분히. 자, 그래서 여기까지 이제 뒤돌기 파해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, 자, 이제 제일 중요한 이제 쿠니미츠랑 상대할 때 핵심이죠. 웬이슬 패턴. 제가 지금까지 본 것 중에 좀 유명한 거, 그런 것들을 한번 풀어볼까 합니다. 자, 지금부터가 제일 중요하니까 어, 계속해서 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자, 이제 쿠니미츠 상대할 때 제일 중요한, 제일 핵심인, 무조건 알아야 되는 웬이슬 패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일단 이 쿠니미츠, 웬이슬을 무조건 씁니다. 어찌됐든 뭐, 뭐, 한 번에 쓰든 뭐, 나중에 뭐 아껴서 쓰든 어떻게든 쓰는데, 이제 그거를 막아야지, 이제 쿠니미츠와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겠죠. 이제 그러면은 그 패턴 중에 좀 유명한 거 몇 가지만 좀 알려드릴까 합니다. 자, 일단 첫 번째, 짠손 웬이슬입니다. 어, 이 기술은 어떨 때 주로 나오냐면은, 제가 이게 쿠니미츠를 막 그 압박을 해요. 예를 들어서 뭐 원째, 뭐 뒤왼손 이런 걸 했다고 칩시다. 근데 이제 쿠니미츠가 이제 갑자기 그 짠손을 합니다. 그러면 어? 어 이제 내가 그 짠손이 끊겼네? 그러면은 이제 그 순간 멍 때리다가 자, 어? 맞았네? 이게 백대시 하다가 이게 맞는 겁니다. 이렇게. 아, 이거는 정말 유명한 패턴. 제가 이걸 쿠니미츠 많이 만나봤는데 이거 정말 많이 씁니다. 이거 진짜 좀 그 유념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이거 정말로. 자, 그리고 두 번째 패턴은 바로 일, 아니 그 앉아 왼발 그 웬이슬입니다. 자, 이 기술 다음에 웬이슬입니다. 아, 이것도, 아, 이걸 어떻게 쓰냐면은, 특히, 예를 들어서 이게 이렇게, 어, 쓸까 말까, 쓸까 말까 하다가, 멍 때리가 이렇게 쓰고, 이렇게 씁니다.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은, 이게, 어, 아, 이 쓰나? 아, 쓰나? 이렇게 하다가, 어, 맞아, 백대시 해야지? 맞습니다. 이게 웬이슬 reach가 엄청 길기 때문에 백대시 쳐도, 아, 지금 피했는데, 에디가 백대시 좋기도 하고. 자, 근데, 다시.
멍 때리다가 어? 맞았어. 어? 이렇게 맞습니다. 이 기술도 진짜 많이 쓰거든요. 좀 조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이번에는 그 삼 엘케이알피 캔슬 웨니슬입니다. 자, 제가 그 이전 영상에서 삼 엘케이알피가 엄청 날먹기라고 했죠. 근데 이 기술에 또 패턴이 있는 게 이게 또 캔슬이 됩니다. 아, 참. 이게 캔슬이 되는데 캔슬이 되면 또 앉은 자세가 되고 여기서 아, 다시 이게 캔슬이 안 되는데 보여드릴게요. 일단 기본적으로 이렇게 이 미타 하단으로 날먹을 하지만 이 하단에 좀 이제 상대가 막는다. 그럼 어떻게 하냐면은 이, 아, 다시. 아, 이거 캔슬이 안 되냐. 이런 개날먹을 합니다. <laughs> 이게 빡치는 게 맞아. 어? 안 나오나? 이렇게 맞습니다. 이것도 좀 이렇게 두 번 앉아주셔야 돼요. 그래서 이 패턴을 막을 때 앉았다, 다시 이렇게 두 번 앉았다. 아, 이것도 정말 제가 많이 당해봤는데 참 하, 생각을 많이 하셔야 되는 패턴입니다. 자, 그리고 네 번째는 이 육 엘케이, 육 엘케이 중에 엘케이 그리고 웨니슬입니다. 이게 어떤 기술이냐면은 이 슬라이딩이죠. 아, 다시. 아, 이거는 제가 command 입력을 잘못해놨, 잘못해놨네요. 다시 할게요. 육 엘케이 중에 엘케이 이 기술이죠. 이 기술 다음에 이렇게 웨니슬입니다. 이 기술은 사실 그 프레임을 보시면은 그냥 영입니다. 그래서 그냥 이 기상킥 질러주시면 안 맞는데 그냥 안전하게, 아, 나는 그냥 혹시나 모르니까 안전하게 이렇게 backdash를 해야겠다. 그럼 무조건 맞습니다. 이 기술 같은 경우에는 그냥 뭐 파일을 하시려면 이렇게 기상 어퍼를 지르시던가 아니면은 뭐 그냥 뭐 딴 손을 하시던가 뭐 이렇게 해주셔야 되는데 여기서 패턴이 또 있습니다. 아, 이게 진짜 골 때리는데 어떤 패턴이냐. 자, 이걸 많이 쓰면은 보통 이제 육 엘케이 중에 엘케이 이걸 이 하단을 경계해야 되는데 여기서 또 빡치는 패턴 뭐냐. 육 엘케이, 육 엘케이 이걸 캔슬을 하고 다시, 아, 이거 캔슬 어떻게 하더라? 아, 이렇게죠. 자, 캔슬하고 웨니슬 이겁니다. 아, 이것도 아마 많이 맞으셨을 거예요. 자, 근데 이게 그 육 엘케이 중에 그냥 앉으면 안 되는데 육 엘케이 도중에 앉으면은 이렇게 그 캔슬이 됩니다. 이렇게 하시, 이렇게 하죠. 그러면은 어? 이 상대가 슬슬 또 이제 그, 그 하단 쓸 것 같다. 육 엘케이 중에. 그러면은 기다리다가 어? 안 나오네? 어? 안 나오나? 이렇게 앉았다 일어서면서 맞는 겁니다. 어? 안 나오나? 어? 안 나오나? 이렇게 맞죠. 자, 이 기술도, 이 패턴도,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렇게 그 당하실 수도 있는데 이, 이런 패턴이 있다라는 걸 인식을 하시면은 좀 어느 정도 쉽게 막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근데 문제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. 아직 그 숨겨진 패턴이 더 있습니다. 자, 숨겨진 패턴 나머지 확인해 보도록 하시죠. 자, 그러면은 쿠니미츠 웨니슬 패턴 한번 계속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섯 번째 패턴은 바로 이 구양발 캔슬 웨니슬입니다. 어, 이 구양발이 어떤 기술이냐? 그 앞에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구양발이 이렇게 하단이 있습니다. 이 하단을 그 계속 쓰면 상대방도 당연히 인식을 하겠죠. 그래서 이, 이렇게 마, 막을 겁니다. 그러면은 이제 쿠니미츠가 또 어떤 날먹을 하느냐? 바로 이 구양발하고 캔슬하고 웨니슬 또 이런 걸 합니다.
이렇게. <laughs> 그러면은 이제 어떻게 되냐? 어? 안 나오네? 하다가 맞습니다. 또. 어? 이렇게 맞습니다. 이것도 그러니까 앉았다가 다시 앉아, 앉으셔야 됩니다. 이렇게. 자, 이게 그 여섯 번째 패턴이었고요. 그리고 일곱 번째 패턴은 뭐냐면은, 어, 일 왼발 후 왼이슬입니다. 이 기술이죠. 이, 이 만삼이었나? 뭐 뭐였나 이게. 어쨌든 이게 그 요시미츠도 있는 기술인데, 이 기술 후에 이제 보통은 이렇게 기상킥을 깔아놓는데, 이 기상킥 때문에 상대방이 이제 개기지가 개길 수가 없습니다. 기본적으로. 쿠니미츠 상대가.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쓰고 원잽을 눌렀다. 그럼 이제 카운터가 나죠. 이걸 이제 이용해가지고 어떻게 쓰냐. 어, 이제 안 개기겠지? 하다가 아, 이제 슬슬 안 개기겠네, 상대. 이렇게 씁니다. 그러면은 어, 어, 사, 어, 이제 이거 기상킥 나오겠지? 하다가 이렇게 또 맞는 겁니다. 이렇게 말이죠. 근데 이 기술 같은 경우에는 그 이 만삼인가? 어쨌든 제가 기술명은 정확히 모르겠는데 이, 이 이타 하단자 이후에 기상킥하고 이 이타 하단하고 그 앉은 자세 이후에 왼이슬하고 타이밍이 조금 다릅니다. 잘 보시면은 자, 이거는 이렇게 삼타가 바로 나오죠. 근데 이건 좀 느리게 나옵니다. 이렇게 말이에요. 좀 느리게 나오죠. 아, 이게 그 앉은 자세가 될 때까지 좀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, 그래서 이거는 그 두 개 조금 그 보고 어느 정도 앉으실 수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기상킥은 맞고 왼이슬은 이렇게 앉고 이렇게 말이죠. 자, 이 기술은 그래서 그 상대가 이렇게 만삼인가 저 하단 기술을 계속 쓰시면은 이제 인식을 한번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아, 이제 슬슬 이제 왼이슬 한번 쓸 때 됐다. 이렇게 말이죠. 자, 그럼 이제 드디어 어, 마지막 패턴이죠. 아, 마지막 패턴이죠. 어, 구오손 캔슬 왼이슬입니다. 아, 이제 마지막 패턴인데, 자, 이 기술이죠. 자, 제가 이 기술도 날먹 기술을 했는데, 이 기술도 또 날먹이 있습니다. 바로 이게 앞에서 설명드렸다시피 구오손 캔슬 왼이슬입니다. 이것도 이제 구오손을 막으려고, 어, 이제 슬슬, 이, 이제 막으려고 하다가 또 만든 기술입니다. 이렇게 말이죠. <laughs> 진짜 참, 얘가 참 근데 진짜 그 캔슬 기술이 많아가지고 이렇게 왼이슬 패턴이 좀 많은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지금까지 그 왼이슬 패턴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. 자, 그런데 물론 이것은 그 패턴이니까 당연히 앉으면은 기상 발을 맞겠죠. 이건 당연한 겁니다. 그런데 제가 이걸 왜 보여드리냐면은 그 알고 맞는 거랑 모르고 맞는 거랑은 천지 차이라서 그렇습니다. 만약에 제가 알고 이걸 맞는다면은 그거는 이제 이지선다에 걸린 거지만, 모르고 맞으면은 이거는 그냥 백 퍼센트로 맞은 겁니다. 그냥. 왜냐면 나는 여기서 하단이 나올 줄을 모르니까. 그러니까 이제 아, 이쯤 타이밍에서, 이 타이밍에서 얘가 하단을 쓸 수도 있구나, 하단을 자주 쓰는구나, 이런 거를 좀 유념해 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어, 지금까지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그리고 제가 이제 사실 그 최대한 많은 정보를 알려드리려고 했지만 제가 그 쿠니미츠 플레이어가 아닌지라 어, 제가 미처 다루지 못한 내용이 있을 수도 있고, 그리고 이제 사실과 다른 내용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. 어, 그런 내용들은 밑에 댓글에 한번 남겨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. 네, 그러면 지금까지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지금까지 올리엘이었습니다.